드립니다. 주님, 주님이 불러주신 이 아침, 우리의 육신은 피곤하고 그리고 세상 걱정과 오늘 할 일을 생각하면서 두려움과 그리고 여러 가지 많은 복잡한 생각들이 앞서지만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기에 하나님에게 내 모든 것을 가지고 나와 맡기고 주님과 함께 생각, 시작하게 하시니 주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시작을 주님과 함께 시작하였사오니 주님이 우리의 모든 일을 맡아주시고 우리의 것들을 하나하나 주님의 뜻 안에서 주님이 인도하시는 가운데 주님의 뜻대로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은 아침에 해가 뜨는 것이 당연하고 모든 것들이 시간의 순서에 따라 해가 지고 때가 되면 식사를 하고 피곤하면 또 눕고 하는 것 같지만 우리는 그 모든 것이 주의 은혜이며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주님의 은덕으로 알, 은덕으로 알고 있사오니 주님, 그것을 고백하는 사람들이 신앙인들이오니 순간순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수 있는 오늘 하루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께 맡깁니다. 주님께서 지키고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시편 삼십육 편입니다. 시편 삼십육 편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시편 삼십육 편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우리 받들어 읽겠습니다. 시편 삼십육 편입니다. 팔백이십칠 쪽 시편 삼십육 편 여호와의 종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작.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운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교만한 자의 발이 내게 이르지 못하게 하시며 악인들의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이다. 아멘. 생전 처음으로 뉴욕을 방문하게 된 아프리카 한 청년이 뉴욕의 친구와 뉴욕의 그 길거리를 거닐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길을 멈추더니 뉴욕의 친구에게 "야, 잘 들어봐. 무슨 소리가 들리지 않니?" 그러자 뉴욕의 친구가 "자동차 소리? 아니. 사람들 발소리? 아니. 그러면 저 음악 소리? 아니. 그거 말고 뭔 소리가 들린다 그래? 분명히 들렸는데." 아프리카 청년이 소리 나는 쪽으로 점점 걸어가더니 보도블록과 한 잡초가 난 숲을 사이에서 거기에 이렇게 있는 귀뚜라미를 봤습니다. 그 귀뚜라미가 그 보도블록과 숲을 사이에서 잠시 잠시 소리를 내어 울고 있는 것을 들었습니다. "야, 넌 이 소리가 안 들리니?" "글쎄, 전혀 들리지 않는데." 잠시 길을 가다가 옆을 지나가던 어떤 사람이 동전을 땡그랑 떨어뜨렸습니다. 뉴욕 청년이 얼른 쫓아가서 그 돈을 줘서 그 사람에게 주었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 청년에게 묻습니다. "너 지금 네 앞, 네 발 앞에 떨어지는 동전 소리 못 들었니?" 음. 이 아프리카 청년의 귀에 들렸던 소리, 귀뚜라미 소리. 이 뉴욕 청년의 귀에 들렸던 동전 떨어지는 소리. 사람은 자기가 관심 있는 것에, 늘 생각하고 있는 것에, 마음을 두고 있는 것에, 그것에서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소리뿐만이 아닙니다. 내가 보는 거, 내가 생각하는 거, 내가 마음의 염두에 두고 있는 것이 곧 나의 관심이고 내가 지금 행하고 있는 일들인 것입니다. 오늘 시편 삼십육 편에 보면은 악인은 그의 마음 속에서 이렇게 생각을 한답니다. 우리가 예전에 시편을 볼 때 앞쪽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악인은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모든 일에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라고 합니다. 오늘 여기 말씀 일 절에 보면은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 속에 이르기를, 여기서 악인의 죄 할 때 이 죄는 이 히브리어로 페샤라는 말인데요. 이 페샤라는 말은 반역이라는 말입니다. 반역.
임금에 대해서 그 정권을 탈취하기 위해 하거나 대항하는 그런 일들, 역적의 짓을 하는 것을 그 반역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죄라고 말했을 때 이 죄는 반역의 죄를 말합니다. 악인의 죄가, 악인의 반역이 말하기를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이 두려워하는 그 마음속에 이르기를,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에다가 하는 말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 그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죠. 마음이 반응하는 것, 그것이 곧 내가 생각하는 것이고 그것이 곧 내가 보고 듣고 느끼는 것이라고요. 악인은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곧 하나님에게 반역을 일으키는 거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 악인은 뭐 남의 것을 빼앗은 강도나 도적질한 사람, 사람을 죽이거나 뭐 해를 이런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믿지 않는 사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는 사람을 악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똑같은 겁니다. 하나님에게 반역을 하며 하, 하나님이 뭘 그렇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있다고 믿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래서 믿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하나님, 우리 믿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 아십니까? 오늘 나오셨으니까 말씀을 드리는데 믿는 사람 가운데서도 악인이 있습니다. 이 악인은 우리가 남에게 해코지하고 사랑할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고 어? 이래서 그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이 짓는 실정법을 어기지 않았다고 해서 우리가 그들을 악인이라고 말하지 않는 것과 더불어 하나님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을 보고 남을 사랑하지 못하고 덕스럽지 못하고 지혜롭지 못하고 선행을 베푸지 못하는 것을 보고 악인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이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는 하나님이 있다고 믿잖아요. 그분의 심판이 있는 것을, 그분을 두려워해야 하는 사람들인데 우리 믿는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이것입니다. 뭐냐면 어우, 하나님이 그렇게 해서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내 모든 생각과 관심과 내가 지금 마음을 두고 행하려고 하는 이것이 하나님보다 앞서는 사람. 다시 말하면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그러잖아요. 부모가 돼서 자식을 사랑하는 것, 아, 당연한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하잖아요. 당연한 거 아닙니다.
내가 마땅히 제일 먼저 마음을 두고 관심을 두고 사랑하고 온 생각을 다 쏟아 부어야 할 것이 믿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인데, 세상 사람들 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이고, 자식 사랑하는 건 부모로서 당연한 거 아니야? 믿는 사람에게는 그게 당연한 게 아닙니다. 자식을 가장 끔찍하게 사랑해야 될 그 자리에 하나님이 계셔야 될 자리예요. 사업하는 사람으로서 사업에 관심을 두는 거 당연한 거 아니냐? 아니요, 당연한 거 아닙니다. 하나님보다 앞서서 사업을 그 자리에 갖다 놓는 거, 이거 죄입니다. 반역이에요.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을 부정하고 없다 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것이 아니라 정작 두려워해야 될 대상으로서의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 되시고 가장 우선이 되신다는 그 자리에 자식을 갖다 놓고 사업을 갖다 놓고 내 건강을 갖다 놓고 애인을 갖다 놓고 나라 사랑한다는 것 갖다 놓고 우리가 당연시 생각하는 것이 전혀 당연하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가 먼저 마음을 두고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될 하나님 이외. 그래서 십계명에 내 앞에 다른 신을 있게 하지 말지니라. 우리가 부처를 믿고 알라를 믿고 다른 잡신을 섬겨서 하나님이 그 말씀을 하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 마땅히 계셔야 될, 내 앞에 가장 먼저 모셔야 될 하나님의 자리에 자식을 갖다 놓고 재물을 갖다 놓고 건강을 갖다 놓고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을, 취미를 갖다 놓고 내가 요즘 온통 마음을 쓰고 기뻐하는 일을 갖다 놓는 거, 그게 하나님 앞에서 반역을 저지르는 것이고 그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고 그게 곧 악인의 죄를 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온통 마음을 쓰고 가장 먼저 신경 써야 될 그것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에게 먼저 마음을 쏟으십시오. 그분에게 내 모든 것을 다 맡기십시오. 그분에게 온통 내 관심을 다 주십시오. 그리고 나서 그분이 주시는 마음으로, 말씀으로, 생각으로, 손으로, 입으로 자식을 보십시오. 그렇게 사랑해도 늦지 않아요. 하나님이 여러분 보고 자식에게 미워하라, 못되게 해라, 도와주지 마라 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제쳐놓고 내가 우선 그 내 자식에게 뭘 어떻게 부모로서 사랑을 베풀고 관심을, 온정을 쏟겠다라고 하는 거, 이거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죄악입니다. 사업하는 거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든 돈 버는 일에 재미를 안 느낄 수 있는 사람 없습니다. 그 재미 보통이 넘습니다. 그러니 이건희 회장이 그렇게 눈이 벌게서 그 많은 돈을 갖고 있는데도 은퇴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사업구생을 한다고 어디 가서 뭔 일을 하니 하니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먼저 하나님에게 온 정성과 마음과 관심을 두십시오. 그리고 그 생각으로, 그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사업을 하는 겁니다. 내 건강을 돌보는 것도 마찬가지고, 내 직장 생활도, 내 애인을 만나는 것도, 심지어 아내를 대하고 내가 하는 모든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더러, 우리더러 여러분 그렇죠? 자식이 좋아하는 일 굳이 막 쌍손 들고 반대하거나 아주 부모로 보기 아니다라고 싶은 일 아닌 다음에는 허용을 합니다. 하나님이 가장 먼저 우리의 우선의 자리에 계셔서 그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과 마음으로 다른 일들을 보십시오. 그렇지 않은 일은 오늘 다윗의 시대로 말씀드리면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며 반역을 하는 것이며 죄인의 길에 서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일 가운데 여러분 많이 힘들고 여러분을 막고 여러분 마음속에 계속 근심거리로 나는 게 있습니까? 하나님을 생각하십시오. 하나님에게 다가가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그것을 왜 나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기려고 하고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려고 하느냐? 왜 그 어려움을 가지고 자꾸 나를 동원해서 나에게 그것을 해달라고, 너 그거 내 이름 망령되이 일컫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앞에 다른 신을 있게 하지 말지니라. 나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지니라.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지 말지니라. 하나님이 하신 모든 말씀이, 이 십계명의 내용이 오늘 다윗이 했던 이 고백 속에 다 녹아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어떤 것보다 제일 먼저 하나님을 우선시하지 마십시오. 죄악입니다. 정말 믿음의 길로 들어가려고 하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죄악입니다. 먼저 하나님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채우고 나서, 그리고 나서 자식을 보십시오. 그리고 자식의 사랑을, 직장에, 사업에, 건강에 관심을 기울이십시오. 나에게 그런 어려움들이 주어졌다면 기뻐하십시오. 하나님에게 감사하시고 얼른 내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으로 우선 채우십시오. 내 건강 좀 망가져도, 자식 좀 소홀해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선 내 마음속에 든든하게 계신다면, 아니 설령 사업이 좀 안 된다고 하더라도, 건강을 좀 잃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 한 분 든든하시면 걱정할 거 없습니다. 믿으십시오. 그래야 신앙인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 위에 그 어떠한 것도 여러분의 마음에 최우선을 채우지 마시고 그분과 함께 그분 속에서 그분의 마음으로 그분의 생각으로 여러분의 모든 것을 보시고 결정하시고 판단하시고 그분과 함께 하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주님을 떠난, 아니 주님보다 앞서는 모든 것이 죄악임을, 반역임을 오늘 다윗은 자기의 시편 속에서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자식을 사랑하는 거 정말 당연한 일입니다. 세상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업에 관심을 두는 거 아빠로서 당연한 일입니다. 애인들끼리 사랑하는 거 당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이 모든 것이 하나님보다 앞선다면 그것이 패역이요 반역이요 죄라는 것을 우리는 믿는 사람으로서 기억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보다 모든 것을 앞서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모든 것들을 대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마음으로 오늘 하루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지혜를 깨닫게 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